따라서 하나님의 뜻. 하나님의 뜻은 오늘 4장 1절에 나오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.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소원이라고 하는 말씀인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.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합니다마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. 우리가 가끔 쓰는 말 가운데 아유 누구 집 아들은 효자야 효자, 예? 효자란 말을 이렇게 씁니다. 근데 여러 가지 의미로 그 뜻을 해석할 수 있지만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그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, 효자. 뭐 말 잘 듣는다, 뭐 잘 대접한다, 뭐 여러 가지로 <laughs> 우리가 거기다 니프를 달 수 있지만 그 효자라고 하는 말에 그냥 뜻을 가장 명확하게 하는 거는 부모를 기쁘게 하는 아들, 딸, 효자입니다. 효자. 부모가 어떻게 하면 기뻐할까? 예? 자녀들은 뭐 돈 많이 갖다 드리고 또 무슨 뭐 때마다 시마다 막 먹을 것 갖다가 막 갖다 막 넣어주고 막, 예? 또 그러면은 효자인 줄 알지만 그 효자 아닙니다. 뭐 당연히 그냥 할 일이죠. 그러니까 효자는 부모를 이렇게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. 한번 이 시간 여러분들 그 자녀들을 다 갖고 있는데 여러분 자녀가 효자인지 한번 이렇게 생각도 해보시고 우리 자녀가 나를 정말 기쁘게 하나? 그리고 나의 기쁨이 뭔가? 부모 말을 잘 듣는 건데 예를 들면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. 그래도 말 안 들어요. 예수님 믿는 게 어려운 일 아닙니다. 어떻게 생각하면 쉬운 일이죠. 하나님의 교회 나가 자기 자리에 딱 앉아있기만 하면 되고 말씀 열심히 들으면 되고 말씀대로 살면 되고 뭐가 어려워요? 뭐가 어려워? 예? 교회에도 안 나가고 또 자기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도 않고 또 하나님을 잘 섬기지도 않고 불효자입니다. 불효자. 예? 우리가 뭐 불효라고 하는 말을 쓸 때 뭐 돈도 안 갖다 주고 말이야. 무슨 먹을 것도 안 갖다 주고 말이야. 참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연상합니다마는 그보다 더 위에 부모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. 이삭의 가정에는 아들 둘이 있었는데 하나는 신앙생활을 안 해요. 하나는 신앙생활을 잘합니다. 누가 효자인 것 같아요? 야곱이 효자죠. 야곱은 신앙생활을 잘했습니다. 예? 부모 말을 잘 듣고 열심히 기도하고. 야곱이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기도의 사람이 된 게 아닙니다. 야곱은 기도하는 걸 좋아했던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야곱이 아유 기도의 사람, 기도 잘하는 사람 되는 게 아니에요. 야곱은 이렇게 자기 형처럼 산으로 들로 뛰어다니고 뭔 기도할 게 있냐고. 자기를 의지하는 사람은 자기 능력, 자기 힘, 자기가 갖고 있는 그 것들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 안 믿으려고 그래요. 왜? 내 능력 갖고 뭐 내가 충분하게 살 수 있는데 뭔 무슨 신앙생활을 하냐. 하나님이 이렇게 봐주고 있을 때 빨리 제자리로 와야죠. 우리 인간은 정말 그 연약한 갈대같이 그냥 확 부러뜨리면 부러질 수밖에 없는 뭐 강한 존재가 아닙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의 행하는 바라 더욱 힘쓰라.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. 하나님의 뜻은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. 명령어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명령, 경고, 약속, 해야 될 일, 피해야 될 일, 이렇게 5개로 구분이 되는데 하나님의 뜻은 명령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. 명령. 명령어라고 하는 얘기는 들어야 될 말씀이고 듣지 않으면 안 되는 말씀인 겁니다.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데 하라 해야 되는 겁니다. 하지 마라 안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성경을 읽다가 명령으로 되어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면 안 됩니다. 그걸 무슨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예를 들면 쉽게 얘기해서 감사하라. 이거 여기에는 리플이 다른 게 필요 없습니다. 무조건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. 거기에 무슨 리플을 달아요? 다른 이견이 없습니다. 감사해야 되는데 토 달면 안 된다. 그런 얘기입니다. 뭐 감사가 돼야 뭐 감사를 하지 뭐. 감사할 일도 없는데 무슨 감사. 감사할 일이 없을 때는 없어서 감사하는 거고, 있을 때는 있어서 감사하는 거고, 뭐 그런 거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명령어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.
오늘 첫 번째 생활 말씀은 거룩에 관한 말씀인데, 거룩에 관한 말씀으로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거룩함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성경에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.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. 거룩해야 된다는 겁니다. 안 하면 불순종이 되는 거고 들으면 우리가 순종이 되는 겁니다. 어제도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거룩에 하자가 생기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. 거룩에 완벽한 거룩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조금 흠이 생겼다. 아이, 그것쯤이야 뭐. 근데 이 거룩이란 말을 생각할 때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거룩한 거냐? 그냥 쉽게 얘기하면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겁니다. 세속에 물들지 않는. 어제 저도 유튜브를 이렇게 보다가 가끔 이렇게 어떤 뭐 부흥사들이 뭐 부흥회 하는 설교가 나온다든지 뭐 어떤 목사님 설교한다든지 그러면 또 이렇게 한번 뭐 이렇게 꾹 누르고 한번 들어봅니다. 이게 뭐라고 뭐라. 근데 어떤 목사가 이제 설교하는 내용 중에 나오는 거예요. 제가 옛날에 누구 그 최진실의 뭐 무슨 뭐 유행가를 그냥 낮이나 밤이나 시도 때도 없이 불렀다나. 가을에는 가을에 부르고 봄에는 봄이라 부르고. 근데 요즘은 제가 안 부릅니다. 그러면서 또 쫙 한번 뽑더라고. 옛날에 했던 거를 못 버려가지고 사람들이 막 깔깔깔 웃는데, 아니 진짜 그거 정리했으면 부르지 말아야지. 유행가를 이렇게 부르지 마세요. 예, 부르면 안 됩니다. 그리고 가르치고 자기가 옛날에 했던 걸 왜 한번 뽑냐고요. 뽑기는. <laughs> 나 그래서 참 가르치는 것도 참 별나게 가르친다. 그렇게 꼭 한번 유행가를 불러서 사람들을 이렇게 막 웃겨야 복음이 전해지나? 저는 그 유명한 부흥사인데 예전에는 사람 웃기는 부흥회 하러 다녔는데 어느 날 아 이게 아니다. 그래가지고 웃기는 일을 잘했는데 안 하는 부흥회를 한다고 얘기하더라고. 야, 사람들 웃기면 막 사람들 재밌어 하잖아요. 근데 뭐 웃길 수도 있고 안 웃길 수도 있는데 이 거룩이란 말은 아까 세속에 물들, 그러니까 이 세속화되지 않는 겁니다. 세속화. 예? 우리가 이 세상 물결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그 세상에 나가면 금방, 제가 어떻게 그게 금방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. 여러분이 이렇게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다가 불신자를 친구를 만납니다. 그러면 갑자기 언어가 바뀝니다.
교회 안에서 쓰던 언어가 아니라 그 친구가 쓰는 언어를 그대로 같이 씁니다. 막 말하는 그 말을 같이 막 이야기를 합니다. 아니, 그 친구가 내한테 동화돼서 거룩한 말을 해야지, 말에 이게 좀 품격 있는 말을 해야지. 아니, 어떻게 내가 그렇게 품격 있는 말을 하고 신앙생활하다가 갑자기 세상 친구 만났는데 수준이 그 친구하고 똑같이 떨어져서 그냥 육두문자 써가면서 같이 말을 섞어가면서 막 이야기를 하냐, 그런 얘기입니다. 못 버린 거예요. 정리가 안 된 겁니다. 오늘 여기 거룩함이라 그러면서 이 거룩이라고 하는 거는 세상에 동화되지 않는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. 세상에 여러분 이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세상에 동화되기가 쉬운데 그 속에서 오리처럼 물에 풍덩 뛰어들어가도 빠지지 않는 오리처럼 기름을 그냥 막 발라가지고 그 기름의 능력으로 살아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두 번째는 깨끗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. 여기 복잡하게 많이 이렇게 그 내용을 쓰고 있는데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깨끗해야 된다. 깨끗하라. 그런 얘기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깨끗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씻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. 우리는 이 자범죄라고 하는 거에서 빨리 벗어나야 되는데 그 벗어나는 일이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목욕했으니까 이제는 손발을 씻어서 깨끗해야 된다. 왜? 손을 씻으면 손만 씻으라고 그러고 발을 씻으면 발만 씻으라고 하지. 그 제사법에 보면 제사장이 번제단에서 죄를 버리고 물두멍에서 손발을 씻어서 깨끗하게 한다. 손만 씻는 게 아닙니다. 발도 씻으라고. 그러니까 요 손으로 하는 것과 발로 하는 거가, 발이 제 맘대로 막 돌아다니잖아요. 더러운데 갈 때 안 갈 때 막 가가지고 손으로 또 막 그냥 더러운 거를 많이 하죠. 손발을 씻어서 깨끗하게 하라고 하는. 손으로 하는 일, 발이 가는 거 조심하셔서 깨끗하게 하는 거. 세 번째는 하나가 되라는 겁니다. 오늘 우리 주님에게 연합하는 거. 요한복음 15장에 연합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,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가 그 돈의 한 장처럼 착 붙어서 모든 돈은 두 장으로 되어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? 여러분이 쓰고 있는 모든 지폐는 두 장입니다. 두 장. 두 장을 정교하게 붙인 거예요. 우리가 꼭 이렇게 볼 때는 한 장처럼 보이는데 그것도 먼저 한 장에다가 쫙 인쇄를 깔고 그리고 그 위에다 쫙 덮은 겁니다. 그래서 속에 무슨 세종대왕 희미하게 보이는 거는 이미 안에 종이에다가 한번 인쇄를 한 거예요. 그리고 위에다 덮은 겁니다. 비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한 장이 아닙니다. 그래서 물속에다 이렇게 불려가지고 쫙 갈르면은 두 장이 쫙 갈라집니다. 아유, 사실 두 장을 갈라내는 사람도 봤어요. 그게 떨어집니다. 떨어져. 붙인 거니까. 네? 한 장에다 두 장을 딱 붙인 거니까 물에다 뚱뚱 불려갖고 이렇게 갈라내면 두 장으로 찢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냥 우리가 평소에 돈을 이렇게 쓰면서 만져보면 한 장 같아요. 틈이 없습니다. 틈. 종이와 종이 사이에 틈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하고의 관계도 그렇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의 뜻이 뭐냐? 거룩한, 깨끗해지는 거, 하나가 되는 거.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그 내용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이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. 하나님에게 우리가 효자가 돼야 됩니다. 세상에도 우리가 효자가 돼야 됩니다. 부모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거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오늘 하루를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. 아멘.